안녕하십니까, 엔켐입니다. 예, 제, 제가 팔만 원 이하 계속 강조를 했었죠. 자, 이날 드디어 예, 불을 뿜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날 오전에 영, 찍었는데 팔만 원 되기 전에 예, 빨리 예, 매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예, 제가 찍고 오후부터 이제 급등을 하더라고요. 예. 자, 이제 팔만 원 위에서 예, 누-, 올리고 있는데 눌림도 있으니까 또 예, 끝까지 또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엔켐은 예, 정말 많이 내려온 종목이에요. 예, 삼십구만 사천 원 갔다가 뭐 오만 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상당히 예, 하락폭이 좀 컸습니다. 그동안 뭐 캐즘이 워낙 강해서 예, 눌림이 좀 컸어요. 그리고 뭐 시장도 분명히 어려웠지만 예, 이차전지 쪽은 더 수급이 빠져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수급이 들어오려면 뭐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는 있어야죠. 예, 실적 향상, 뭐 실적이 굉장히 좀 탄탄한다든가 아니면 미래 비전이 너무 좋다. 예, 그죠? 예, 미래성, 비전, 예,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조금 비전은 좋으나 실적이 좀 많이 까였죠. 예, 그야말로 많이 예, 좀 하락을 했었습니다. 예, 엔켐도 뭐 적자폭이 상당했었고, 예, 그동안 뭐 올해도 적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 예, 뭐 이제는 예, 캐즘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그림은 나올 것이다. 예, 이렇게 보시는 게 맞죠. 자, 뉴스부터 챙겨보시면 일단은 씨에이티엘도 리튬 광산 가동을 주다, 중단한다. 이 소식이 좀 나왔어요. 예. 자, 그래서 판매 단가 정상화, 리튬 가격이 안정되면 뭐 당연히 예, 이런 것들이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뭐 이런 뉴스도 나오죠. 전기차 시장 기지개 슬슬, 이거는 뭐 작업성 뉴스 같아요. 거의 삼 대 브랜드 뜬다. 예, 테슬라, 폴스타, 비와이디 판매 호조 얘기들이 나가 있, 나오고 있어요. 전삼사라고 하죠. 예, 보통 전기차만 하는 것들. 자, 근데 뭐 그거 외에도 뭐, 예, 다른 내연기관과 같이 하는, 예, 그런 기업들도 전기차, 예, 지금 성적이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리튬 값이죠. 올 들어 최고값을 보이고 있는데 육십 위안대까지도 떨어졌었어요. 예. 자, 근데 지금 리튬 값 잠깐 체크해 보시면, 자, 팔십이까지 올라왔어요. 팔십이 위안. 자, 육십, 오십구까지 떨어졌었나? 자, 오십구 점 구구까지 떨어졌었네요. 예. 근데 그런 리튬 값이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한다. 이거 굉장히 큰 의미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 자, 오 년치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바닥 잡고 완전히 올라오고 있죠. 물론 이때 뭐 육백 위안이죠. 이때, 이때랑은 좀 비교할 수는 없지만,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 보통 이차전지 종목들 전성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이제 바닥 찍고 크게 터닝할 거다, 이전 고점 갈 거다라고 했던 때, 그때 리튬 수요가 굉장히 부족했죠. 그래서 예, 공급망도 좋았고 물론, 예, 그래서 많이 사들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재고 문제 때문에 특히나 양극재 업체들이 예, 힘들기도 했어요. 예, 자, 전해질 시장의 세계 삼 위인 어, 리, 어, 이제 엔켐은 예, 분명히 그런 것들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다음 뭐 전해질도 당연히 리튬에, 리튬 값에 예, 굉장히 치명적인 걸 가지고 있다 봐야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중국이 예, 거의 미국한테 지금 눌리고 있어요. 예, 예, 중국 죽이기에 나섰죠, 한마디로. 뭐 전 반도체 쪽 못 껴들게 하고 에이아이도 예, 올라오는 거 죽여버리려고 그러고, 예, 그리고 예, 당연히 이차전지 쪽, 철강 쪽도 제어하고, 조선은 완전히 죽, 죽여버리려고 하고 있죠. 우리나라 조선을 키워서 중국을 견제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어, 리튬도 분명히 예, 문제가 되겠지만, 예, 특히 양극재, 아, 양극재 쪽 마찬가지 이차전지 쪽 전부 다 예, 그런 테두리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엔켐은 어, 전해질 세계 삼 위예요. 예, 근데 일, 이 위가 중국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북미 지역에서 관세를 높여버리고, 그리고 제, 제재를 두면 어떻게 돼요? 수출이 용이하지 않으면 얘들은 미국 시장, 북미 시장으로 눈을 이제 딴 데로 돌리게 되겠죠. 근데 유럽 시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유럽도 지금 중국 좀 싫어하는 그런 양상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견제죠, 견제. 싫어한다기보단 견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그 틈을 타고 엔켐이 북미 지역, 자, 북미 지역 일 위는 결국 세계 일 위를 뜻한 겁니다. 예. 그런, 예, 어떤 포석들이 하나하나씩 놔지고 있다라는 거. 예, 물론 고통의 시간은 길었어요. 상당히 길었습니다. 예. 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이거 뚫은 다음에 살 필요는 없, 없어요. 이미 늦었습니다. 쫓아가는 거는. 그럴 때는 어때요? 이제 눌림을 보시면 되죠. 예. 자, 이런 뉴스 나오고 이날 이십사 퍼센트 오르고 계속해서 오르진 않죠. 예, 또 주춤하단 말이에요. 이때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한 한 팔만 오천 원 밑에서, 예, 없으신 분들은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 뭐 십사만 원 뚫으러 가는데 지금 사도 돼요. 그건 너무 늦어요. 예. 자, 그런 게 있어요. 물론 예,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좋아하는 건 뭐예요? 예, 빠른 거죠. 예, 짧게 눌리고 확 올라가는 거. 이걸 제일 좋아하세요. 예, 이거보다 더 좋아하는 건 사실은 사자마자 올라가는 거겠죠. 예, 근데 어, 어, 선택은 하셔야 돼요. 기간이 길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예, 상승폭, 그러니까 즉 수, 이제 팔게 되면 수익폭이 클 수도 있고, 그리고 기간이 짧아지고 수익폭은 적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있죠. 예. 자, 근데 기간이 짧아지고 수익폭이 적어지는, 예, 이런 거보다는 기간이 대체적으로 짧아지는데 수익폭은 비슷할 때, 요때가 제일, 예, 최적이죠. 그게 바로, 예, 추세 전환점에서 매수하는 겁니다. 예. 자, 제가 요럴 때도, 예, 마-, 뚫을 때 사지 마시라 그랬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도 엔켐 영상 많이 찍었는데 살 필요 없다 그랬어요. 기다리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팔만 원 이하에서 매수 대기해 놓으시고 천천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차전지는 추세 돌렸다라고는 좀 볼 필요는 있어요. 예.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슬슬 이제 머리 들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순환 매장도 오고, 그리고 어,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이 조금 주춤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차전지 시대가 예, 이제 거의 시작이 됐다. 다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옛날에 사십만 원 이런 거는 이제 힘들어요. 예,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육십만 원, 예, 가긴 갈 겁니다. 분명히 나중엔 가요. 근데 지금 뭐 육십이만 원 이렇게 이 추세로 바로 땡겨 올라가진 못한다는 거죠. 예, 그거를 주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좀 방망이를 짧게 잡으시라기보다는 장망, 방망이를 느슨하게 편안하게 잡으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자, 그래서 무거운 방망이보다는 좀 가벼운 방망이로 천천히 들고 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만 원까지는 뭐 거의 확정적으로 올라가요. 이 종목은 이십일만 원까지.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십일만 원 가는 거는 추세에 지장이 없다, 이렇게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십사만 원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원 이 차 목표가로 잡고 있거든요. 그거 변함없고요. 자, 절대로 근데 이거 또 뚫으면 그때 사면 좀 골치 아파요. 왜냐면 눌렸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그러니까 바로 박스업 안 하고 눌렸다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십만 원 돌파하고 사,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무조건 팔만 오천 원 이하에서만 천천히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 변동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또 제가 텔레그램방 운영하니까 이차전지, 예, 많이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합류하시면 더 자세한 종목들 그리고 자세한, 예, 그리고 매매 방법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변동성이 상당히 큰 시장이고 예전처럼 꾸준히 묻어둔다고, 예, 수익이 나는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시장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예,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 하고 있는데 일단 뭐 당연히 스윙도 있지만 단타 단기 종목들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를 잦은 매매를 하여야만 요새는 또 수익 구조가 잘 나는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이런 것들 제가 다 파악해서 예, 종목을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뭐 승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것만 하느냐, 텔레그램 방에서 또 실시간으로 급변동, 급변동 있는 그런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추천해 드려요. 그래서 빠른 수익을 또 여러분들 단타로, 예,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에 뭐 손절에 추가 매수 시그널 뭐 그리고 그냥, 예, 하는 게 아니라 또 상승 재료 뉴스까지 비공개 자료까지도 함께 챙겨드린다는 거. 자, 그래서 선공개 되기 전에 또 여러분들, 예, 우리는 매-, 미리 선매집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자, 어, 일단, 어, 저 저렴한 금액으로 또, 예, 저가에 선매수함으로써 여러분들 수익을 확대화시킬 수 있다는 전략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보유 종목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꼼꼼하게 리뷰해 드리고요. 대응 전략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필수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제가 예, 이제 찍어드렸던 종목 유튜브 영상에서 백 퍼센트 다 예, 제 의, 의도대로 가는 거 보셨죠? 예, 저와 함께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고요. 자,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문자로 무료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힘드신 종목 있으면 종목명 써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이렇게 써주셔도 됩니다. 자, 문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예, 지금 바로 예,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